5, 4, 3, 2, 1.
아, 도미터가 두 개네요, 이번 시즌. 어휴.
밀쳐내기.
아, 요건 그냥 넉백이고요. 자, 뒤에 바닥 깔린 거 보이시죠?
바닥 조심하세요.
저기에다가 저희 고 레이저 이따 유도하면 되거든요. 10초 후에 와요. 바닥 피하시면 되고요. 자, 레이저 대상자 나와요.
도발.
네, 했습니다. 자, 레이저 고뇌광선 대상자 저기 뭐야?
당신이 대상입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브레스 나와요.
뭐야? 저게 없는데? 바닥이 없는데? 그냥 도망 다니십시오. 바닥 나올 거예요. 그냥 레이저 없어지네.
바닥 조심하세요.
한 5초, 6초. 이게 일반이라서 그런가 보다. 바닥 잘 피하시고요. 제 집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자, 바닥 나와요. 바닥 외곽 쪽에다 잘 깔아주시고 개치님, 찌우님 조금 앞쪽으로 오세요.
밀쳐내기.
넉백 오거든요. 바닥 잘 피하고 도발. 자, 광선 올 거예요. 광선 대상자는 저 뒤쪽으로. 넣는 게 없어졌네, 아예 일반은. 뭐 이렇게 쉬워진 거야? 그냥 도망 다니시면 됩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브레스 피하고 뒤에 띵띵님 쪽. 나이스.
바닥 조심하세요.
됐고, 바닥. 이제 대상자 많아지거든요. 바닥 대상자. 외곽으로 잘 깔아주시면 돼요. 힐할 것도 없겠는데요, 힐러님도. 넉백 오는데 지금 1제집 하나만 올려주시고 제집 하나밖에 없어.
밀쳐내기.
나이스. 됐고, 브레스 곧 올 거거든요. 저기 뒤에 계신 분들은 조심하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뒤 광선 피하면서.
바닥 조심하세요.
브레스 뒤쪽 됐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뭐 한 3일, 2일 해도 될 것 같고요.
밀쳐내기. 바닥 조심하세요.
갑시다. 다 포기 눌러주시면 되고요.